자, 다음 한자는 헤엄칠 영입니다. 강의를 들으니까 여기는 삼수변이 있고 여기는 길영이 있는데 요 길영자가 그대로 음에 영향을 미쳐서 소리가 영이 되고 물이 있어서 물속에서 헤엄친다고 하여 그래서 이게 이제 헤엄칠 영이 되었다고 합니다. 자, 그럼 들어가는 낱말이 뭡니까? 하라 하면은 그래 바로 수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 수영이다. 또는 뭐 수영복, 그래 수영복, 옷복자 써서 수영복 뭐 이런 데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수영 종류의 그 강의에 들으니까 물론 이제 다 잘 알고 있겠지만, 그래 우선 이제 배영도 있을 테고 등배자 써서 배영, 또는 평평할 평자 써서 평영도 있을 테고, 또는 섞을 혼자 섞을 혼은 나중에 하기로 하고, 그리고 또 이제 접영, 나비접, 그래 나비접자 써서 접영도 있을 테고, 또는 이제 자유형. 근데 자유형은 그래 이게 자유영이 아니고 자유형이라고 하네요. 자유형. 그래 모형 형자 써서 자유형. 그래서 이런 건 이제 다 함께 이렇게 하는 것은 혼영, 섞을 혼 해서 이제 혼영, 그래 이렇게 한다 하네요. 자, 그럼 물어보겠습니다. 이것은 등배, 이것은 나비접, 이것은 섞을 혼. 자, 그리고 이제 또 이 헤엄칠 영 요것이 들어가는 것은 사자성어에 보면은, 사자소학에 보면은 그래 높은 나무에 올라가지 말아라. 그래 물등 고수하라. 그래 물등 고수하라. 부모 우지신이라. 부모께서 근심하시느니라. 그 다음에 이제 물영심연하라. 그래 깊은 못에서 헤엄치지 말아라. 그래 이런 게 있겠습니다. 물영심연하라. 깊을 심 못 연자 써서 그래서 물영심연하라. 부모 염지신이라. 부모께서 염려하시느니라. 그래 이런 것이 사자소학에 나온다 하네요. 자, 그래 잘했습니다.